안녕하세요. 사티웨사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가면라이더 빌드 크로즈 빌드 캔입니다. 예. 화면을 돌려서 이 정도면 되겠지. 네, 박스를 살펴보시면은 조금 더 올려야겠다. 박스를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박스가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앞에는 크로즈 빌드가 그려져 있고요. 옆에는 크로즈 빌드 캔이 있고 밑에 빛난다 울린다 디럭스 크로즈 빌드 캔 반대로 그려져 있고 옆면 이렇게 크로즈 빌드 캔이 그려져 있고 또 그치 이렇게 빛난다 울린다 이제 디럭스 크로즈 빌드 캔 그려져 있고 옆에도 이제 이렇게 여기는 이제 빌드의 문양, 여기는 크로즈 문양 이렇게 돼 있고 뒷면 이렇게 딱 웅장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윗면은 이렇게 이제 그 베스트 매치였나? 슈퍼 베스트였나? 하여튼 이렇게 돼 있고 윗면 이렇게 돼 있고 박스를 열어볼게요. 짜자짜자짜. 박스는 잠시 위쪽으로, 아니다, 박스 아래쪽으로 두자. 설명서는 잠시 옆에 둘게요. 오, 나 생긴 걸 보시면 엄청 반짝반짝하고요. 화면에서 아주 그냥 진한 블랙으로 나오는데 엄청 빛나는 회색 계열이라 해야 되나? 어떤 색깔이라고 표현해야 되지?
베이블레이드 X의 이 메탈 재질보다 약간 살짝 어두운 메탈이라 해야 되나? 화면보다는 엄청 밝은 메탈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이쪽 여기도 빌드 표시 있고 빌드 표시 있고 크로즈 빌드 캔 영어로 써져 있고 아래쪽 뒷면, 옆면, 정면 돼 있습니다. 이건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는데 여기 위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열고 나무를 딱 빼주고, 그리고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를 뽑기 전에 딱 먼저 이거 눌러 놓자. 전렬 뽑아주고, 전렬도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넣어놔 주시고, 넣어놔 주시고, 뒤로 내려주시고, 네, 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힌 상태 이렇게 돼 있고요. 핀도 이렇게 돼 있네요. 핀 번호는 딱히 없는 것 같고 흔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흔들었을 때 소리.
さあ、最後の実験を始めようか。
와, 키류센트 목소리가 이렇게 딱 나오니까 멋진데요. 좀 내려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딴 데서 세 번째.
すごいでしょ、最高でしょ、天才でしょ。ああ、最悪だ。今日という日を俺はきっと後悔する。なんで助けた？俺はお前を信じた。ただそれだけのことだ。本当のバカは自分をバカなんて言わねえんだよ。お前は嘘をつくようなやつじゃない。ズボンのチャックは全開だけどな。マジか。いつから？割と最初から。なんで言ってくんねえんだよ。どのタイミングで言うんだよ。自分で気づけ、バカ。バカってなんだよ。今俺にバカじゃねえって言ったばっかじゃねえかよ。くしゃっとなるんだよ。誰かの力になれたら心の底から嬉しくなってくしゃっとなるんだよ、俺の顔。マスクの下で見えないけど。おい、筋肉バカ。誰が筋肉バカだよ。目覚ませよ。前に聞いたよな。自分の記憶と人助けのビルド、どっちが大事か。迷わずビルドって答えたお前に生まれて初めて嫉妬したよ。こいつには勝てねえって。今のお前はどうなんだよ。
自分の記憶とビルド、どっちが大事なんだよ。決まってんだろ。ビルドだよ。上等だ。
아, 나 그리고 얘기 안 했는데 여기 밑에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 대사를 들을 수 있어요. 세 개만 더 들어볼게요.
セント、大丈夫かセント。呼び捨てにすんじゃねえよ。ベストマッチきたー。あのさ、光ったさ、アイラブ大バンセント何としき ないバンヒトおいさあ、んおいと呼吸をやれば勝利のボトルも今かんいいんで俺にもな今だてもみんなないお勝利セント番長、そういえばズボンのさ、すごいでしょ。
좀 뒤쪽에 있는.
ああ、なんで助けた。くしゃおい、別にあのささら大番セント何やってんだよ番長。言っとくけど泣いてねえからな。父さんが悪魔のボトルを作る地球は俺たち仮面。あいつは単純情を返せ。番長、お前の命もらうぞ。きっと父さんは分かってたんだよ。だからビルドドライバーにボトルを2本させるように設計したんだ。おい、何すんだよ。リオとウサギだぞ。そんな組み合わせ無理に決まってんだろ。そんなことはない。絶対にできる。俺とお前のボトルなら。さあ、最後の実験を始めようか。あ、え、なんだよ、巻き込まれてんぞ。どうなってんだよ。Are you ready? ダメです。変身。んあ、これってもしかして合体しちゃった。おい、どういうことだよ。説明しろよ。
오.
ちょっと待って、これ物理法則を完璧に無視してるから。物理法則ってなんだよ。なんだかよくわかんないけど、行くぞ。どこに？呼吸を合わせろ。お前がやればできんじゃねえか。勝利の法則は負ける気はしねえ。ボトル戻っちまったな。今考えたらバカ。いいんだよ。俺にもエボルトのな、戦闘。今どんな顔してるかわかるか。くしゃっとしてんだよ、俺の顔。一度しか言わねえぞ。誰が何と言おうと、お前は俺のヒーローだ。だから生きてくれ。最悪だ。お前のその顔見たくなっちまったじゃねえか。ヒーローが逃げるわけにはいかねえだろう。変身。今助けてやるぞ、番長。
エボルト、確かにお前が俺を仮面ライダーにしたかもしれない。でも俺がこの力を正しいことに使ってこれたのは、かけがえのない仲間がいたからだ。みんなが気流戦闘、仮面ライダービルドを作ってくれたんだ。愛と平和を胸に生きていける世界を作る。そのためにこの力を使う。思ってるさ。俺とバンジョーは最強のコンビなんだよ。勝利の法則は決まった。戦闘。バンジョー。どうなってんだよこの世界。誰も俺のこと覚えてね。そういえばズボンのチャックが全がさあ、最後の実験を始めようか。
뭐 이렇게 대사가 들어있습니다. 대사만 너무 많이 들어버렸다. 대사가 이렇게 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틀을 또 살펴보면 걸 여기 요 버튼 있잖아요. 요거 이렇게 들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전개가 가능합니다. 약간 어둡게 해서 볼까요? 다시 한번 전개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눈 쪽에 불이 들어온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불을 켜주시고, 아우씨, 됐다. 네, 이렇게 꽂을 때 소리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설명서를 뭐 이렇게 두시고, 설명서를 이렇게 촥 펼쳐서 보시면 이게 엄청 설명서가 커요. 이게 꽤 두꺼워가지고 크니까 웬만한 CSM이나 메모리얼판 뭐 저리 가라 정도로 크기가 꽤 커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대사가 우리가 듣던 게 이 정도 있는데 이 정도 다 들은 거 아니고 한 어느 정도 들었죠? 여기 위에 뭐 여기 맨 위쪽에 뭐 어디냐? 요거 자 사이고는 찍게 화제로가 뭐 이런 식으로 스르르 있고 뭐 요쪽에 이제 나와 용주는 최고의 콤비라고 그 대사가 들어있고, 이제 여기 Are you ready? 다메레스変身! 까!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센토? 설명해봐. 뭐 이런 대사 있고 뭐 그렇게 됐습니다. 여기 옆에 작동 방법인데 이건 바로 지금 할 거니까 넘어가고, 그래도 여기 보시면은 여기 대사 모드 같은 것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해볼게요. 설명보다는 실천이 낫지. 백날 설명해봐야 기억 잘 안 나. 실천하는 게 나아. 오, 카메라가 저항한다. 일단은 뭐 그래도 실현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빌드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예. 우리 이제 빌드 드라이버 국내판, 한국판이고요. 뭐 예전에 리뷰했다시피 뭐 한국판인 건 다들 알고 계실 테고 뭐 그렇습니다. 한번 이제 전원 다시 한번 켜볼게요. 다시 한번 켜주시면, 자, 간지는 나지만 일단은 빌드 드라이버 일단 넘어가고, 지금 중요한 건 크로즈 빌드 캔 한번 흔들어서
さあ、最後の実験を始めようか。
変身! 勝利を残すか決まった! 필살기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뭐 다른 필살기나 뭐 그런 거 없고 요즘 대사보드 뭐 그런 것도 안 되고 그냥 눌러봤자 뭐 아무 그런 것도 없습니다. 이 밑에도 버튼이 이게 없어져 있고요. 그건 다시 뽑아주시고 다시 접어주시고, 여기서 이제 대사 모드 어떻게 하냐? 간단합니다. 눌러줍니다. 네, 여기서 꼭 눌러줍니다.
最後の実験を始めようか。
흔들어주고 꼽아주고
なんだよ、巻き込まれてんぞ。どうなってんだよ。ダメ変身。あ、これってもしかして合体しちゃった。
뭐 영혼이 없는 갖다 작다, 뭐 영혼이 없는 뭐 합체했다긴 한데 뭐 그래도 멋지죠. 간지 철철 넘치죠. 이게 바로 빌드, 크로즈 빌드 캔입니다. 필살기는 똑같긴 한데 한번 들어볼게요. 오. 네, 이렇게 이제 필살기가 끝났고요. 이제 그러면 기믹이 없습니다. 이제 기믹이 이제 끝났어요. 이제 그러면 이제 영상이 끝나나? 아, 분량이 적당히 나와서 이제 괜찮긴 한데, 뭔가 크로즈 빌드 캔이 뭔가 아쉽잖아요. 얘가 슬퍼해. 분량이 적으니까. 그럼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 이제 눌러주시고, 간단한 방법, 그게 뭐냐? 바로 저번에 리뷰했던 뭐 적당히 하고, 일단 에볼드라이버 여기다 이제 연동하면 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에서 할 거냐? 전혀 아니죠. 분량 너무 넘쳐 흘려요. 그럼 언제 할 거냐? 다음 빌드 영상에 크로즈 빌드 캔으로 찍고, 그 다음에는 크리스탈 블리자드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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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자 그로 돌아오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빌드 영상까지는 크로즈 빌드 캔이에요. 그럼 차오. 빌드라이버.